내일을 향해 사라. 바야흐로 황금 개척의 시대. 글로벌판을 주름잡는 삼인의 총잡이들은 어느 날 한 부족민 마을을 지나게 되는데,
이런, 북상 무너져 군거네.
우린 정보 부족이요. 이상한 말들의 습격 때문에 마을이 혼란에 빠졌소. 근데 당신들은 누구요?
우린 글로벌판을 주름잡는 빠르고 정확한 프로 총잡이라네. 그리고 여긴 애널리스트라오.
애널리스트 라우. 그때 삼인의 총잡이들을 알아보는 한 부족민이 있었으니
전설의 삼성증권!
삼성증권. 그날 밤
국장님! 이상한 말들이 몰려옵니다!
이상한 말들이 들이닥친 글로벌판. 이곳에서 전설의 총 삼성증권의 대활약이 펼쳐지는데,
글로벌판을 좀먹는 괴상한 말들이군. 정보 부족이긴 치명적이겠어. 애널리스트로 준비됐나?
Don't worry.
글로벌판, we are professionals.
글로벌 삼성증권의 힘을 보여주지.
내일을 향해 쏴! 지금껏 본 적 없던 해외 주식의 혜택이 터진다. 내일을 향해 사라. 훗날 삼성증권은 정보 부족민의 해외 주식 투자에 큰 힘이 되었다고 한다.
글로벌하면 삼성이지.
내일을 향해 사라. 삼성증권 해외 주식. 투자가 꿈일 때 역시 삼성증권. 한편 글로벌판을 떠나온 삼성증권맨에게는 어떤 미래가 펼쳐질 것인가. 다음은